안녕하세요.
네, 제가 한두 가지 질문 드리고 한번 답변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네, 네,
지금 임대 아파트 거주 중이시잖아요.
네.
그러면 뭐 청약통장이나 뭐 이런 어떤 조건이 좀 되실까요? 이런 것들이?
근데 청약 통장은 제가 가입한 지 얼마 안 돼서 한 1년 정도밖에 안 되고요.
1년?
네.
가족 구성원 정도는?
지금 2인 가족이에요. 남편이랑.
2인?
네,
신혼부부,
네,
2인 신혼부부.
네.
소득은 뭐 좀 높으세요?
아니요, 높지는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네,
제가 이걸 왜 여쭤봤냐면,
네,
현재 임대아파트고 무주택인 상태에서 집을 취득하게 되면, 그러니까 신혼부부라던가 우리 이제 그 국가가 지금 고민인 게 저출산 고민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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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게 신혼부부나 아이들 있는 집 이런 쪽에 혜택을 좀 많이 줘요.
네,
근데 이제 우리가 집을 살 때도 보면 집값이 부족하면 대출받고 이러잖아요.
네,
그럼 이제 일반 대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자율이 높은데 뭐 생애 최초라던가 신혼부부라던가 또 뭐 어떤 이런 것들을 좀 활용하면 금리가 아주 싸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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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게 그냥 위치만 보고 그러니까 지금 우리 시청자님이 타겟으로 한 데가 위치는 나쁘지는 않은데 이 상품이, 그러니까 지역은 되게 좋아요.
네, 네.
지역은 좋을 수 있는데 이게 막 가격을 끌어올릴 수 있을 만한 그런 어떤 상품이라고 보여지지는 않아요. 제가 볼 때는. 오히려 만약에 청약을 포기하고 뭐 내가 임대아파트 살고 지금 조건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투자를 해야 된다면 차라리 이 역세권이 아니라 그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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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서울 역세권에다 그냥 개발지에다가 빌라 사는 게 훨씬 더 나을 수도 있거든요.
아, 그래요?
내가 안 들어간다고 가정을 해보면.
네, 네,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이게 리모델링이나 아파트가 재건축이 돼가지고 가격이 올라가는 거는 조금 미비해요.
네,
철도가 들어와서 저쪽으로 가니까 여기가 더 연장되니까 좋을 거다?
음,
이렇게 판단하고 가는 것보다는 신규로 아파트를 받을 수 있는 전략을 피는 게 더 좋아요.
네, 네,
시간이 조금 더 걸리더라도. 그래서 지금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신혼부부에 대한 혜택들이 앞으로도 더 많아질 거거든요.
음, 네,
국가는 계속 고민하게 될 거예요. 무조건.
음, 음,
지금 이렇게 막 1, 2인 가구가 늘어나고 고령사회에서 초고령화로 가고 있고 저출산 문제, 저성장 문제 이걸 계속 해결해야 되거든요.
네.
그럼 계속 우리 이 신혼부부라고 하는 청년분들이나 약간 이제 30, 40대한테 갈 수 있는 혜택을 만들 수밖에 없을 거라고 봐요.
네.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네. 네. 네.
그래서 조심스럽지만 아까 이제 임대아파트 제가 이제 가구, 소득 막 이런 거 물어보잖아요.
네.
거기에 딱 들어와 있는 것 같단 말이죠. 지금 느낌이. 제가 디테일하게 그걸 다 받아봐야겠지만 제가 그냥 간단하게 질문 드린 걸로만 놨을 때는 집을 매수하는 것 자체가 능사가 아닌 거예요.
음, 네. 음,
내가 가지고 있는 혜택을 충분히 지금 우리 아내분하고 우리 시청자분하고 남편분하고 컨디션을 맞춰봐가지고 그 컨디션을 지금부터 만들어가는 게 더 나을 거라고 봐요.
네. 네. 음,
그리고 만약에 여유 자금이 있으면 그 임대아파트 생활하고 별도로 힘이 센 데다가 뭐 GTX가 여기 7호선 연장되는 것보다 GTX가 더 셀 거 아닙니까?
네. 네.
그죠? 그런 데다가 적재적소에 그냥 나의 어떤 자본을 가지고 자본이 성장할 수 있는데 뭐 이런 것들을 찾는다던가 지금 이 상품 질문을 주셨지만 얘가 자리는 매력이 있으나 상품이 매력적이지는 않다라는 거.
네. 음, 네.
그리고 이미 7호선이라던가 여기에 뭐 그런 어떤 그 여기 있잖아요, 이미.
음, 네.
그걸 가지고 있음으로 인해서 약 7년 동안 이미 여기가 흐름이 좋았을 거였으면 지금 2020년 기준에서 7년 전이면 2013년이죠?
네, 네. 네. 네.
2013년부터 이 7년 동안이 부동산 시장이 가장 좋았어요.
네.
계속 치고 올라갔단 말이지. 근데 큰 변동폭을 보이질 않아요.
음, 음,
큰 변동폭. 이거 무슨 얘기냐면 서울의 집값이 뛰고 부평이든 경기권이든 이름 좀 있다 하는 데들 움직여줬는데 그 영향이 있었는데도 못 움직였다라는 얘기예요.
음, 네. 네.
그럼 무슨 얘기냐? 수요자가 그렇게 뒷받침이 돼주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아, 저 죄송한데 지금 부평역이 아니라 의정부 탑석역 제가 물어본 건데.
네. 의정부도 마찬가지예요. 부평이 됐든 의정부가 됐든 제가 경기권으로 어설픈 지금 가격을 가지고 가지 말라는 얘기예요.
아, 의정부도 마찬가지예요? 아, 네. 네, 네. 아,
그 어설픈 금액을 가지고 가지 말고 청약, 신혼부부 혜택, 거꾸로 그거 해본 적 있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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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신혼희망타운?
아니요. 그 찾아는 봤는데 평수가 네.
저랑 전화 딱 이거 지금 전화 연결 딱 끊으면 핸드폰에다 이렇게 쳐보세요.
네.
신혼희망타운이라고.
네, 네,
그 조건에다 한번 우리 거 한번 맞춰봐요. 그러니까 어설픈 집을 사는 것보다 그게 훨씬 나으니까.
네. 네.
이해되셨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집 함부로 사지 마라. 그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
음,
여기 뭐 7호선, 뭐 의정부, 이 바운드를 가지 말고 안쪽으로 들어오려고 노력하시라고.
네. 네.
아니면 신규 아파트를 받을 수 있는 전략을 찾던가.
음, 음,
이해되세요?
네.
의정부권에도 보면 민락지구부터 시작해서 뒤에 양주 옥천까지 쫙 깔려 있잖아요. 그죠?
네, 네, 네.
거기서 선택이 가능하단 말이에요.
네.
이해하셨어요, 제 말이?
네, 네, 네.
이렇게 인지하시고 뭘 사야지 여기 말고 지금 내 컨디션 먼저 확인하는 거.
음, 네. 음, 음.
그게 더 중요하다, 지금은. 저한테 답변 주신 게 맞다면.
아, 네.
그리고 정말 모르겠다 그러면 찾아오세요.
네. <laughs> 네.
도움 드리니까. 알겠죠?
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답변 드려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